네, 안녕하세요. 에이덴 기술부 김지웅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머신은 산레모 브랜드의 오페라 2.0 모델입니다. 우선 오페라 2.0 모델은 안정적인 온도, 정확한 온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보일러 형태는 멀티 보일러 구조이며 T5 구조, 즉 5곳에서 heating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스팀 보일러에서 제일 먼저 heating을 하고요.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커피 에어 보일러, 커피 에어 보일러에서 heating된 물은 각 그룹에 들어가기 직전 솔레노이드 블록이라는 부분을 통과하면서 한 번 더 heating을 하게 되고요. 그룹에 들어온 물 역시 그룹에서 직접적으로 추출수 온도를 맞춰주게 됩니다. 또한 추출 직전에 portafilter가 거쳐지는 부분에도 히터가 달려있어 portafilter에서 열 손실이 일어나지 않도록 정확한 온도를 맞춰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추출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페라는 CDS, Control Delivery System이라는 산레모만의 추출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러한 CDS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타블렛 혹은 핸드폰, 스마트폰 기기를 사용하여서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타블렛으로 조작하고 기계에다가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룹 디스플레이는 제일 상단에 현재 그룹 유닛의 온도를 표시하고 있고요. 중단에 추출 유량, 하단에 추출 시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출을 진행하게 된다면 가장 상단의 온도는 압력으로 바뀌게 되며 현재 pre-infusion 구간 6.5바의 압력으로 추출을, main infusion은 9바로 추출을, post infusion은 7바로 추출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디스플레이에서 현재 추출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전부 확인할 수가 있고 추출 결과물 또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좌우측에는 온수, 스팀의 온도를 표시할 수도 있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오페라의 스팀 보일러는 온도뿐만 아니라 압력까지 같이 측정을 하고 있어 스팀을 사용하게 된다면 스팀 보일러는 압력 센서가 0.02바 단위로 압력을 감지하여 heating을 시작하게 됩니다. 즉 여러분은 더욱더 안정적인 스팀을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산레모 브랜드의 오페라 2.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